와.
저기서 장례식 치르는 건 어때?
와.
알아들었어.
영 점 일 초라도 빠르게.
좋아, 친구들.
뭐야. 뽀뽕! 뽀뽕!
개귀여워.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인생 조졌다, 인생 조졌다, 인생 조졌다, 인생 조졌다, 인생 조졌다, 인생 조졌다.
빨리 이 안으로 와! 나생와리 안에 있어!
형 머리 위에 있어?
한 마리 다운!
주먹, 주먹, 주먹! 어?
다운! 어, 하나 더, 하나 더! 나생문!
<laughs>
씨발놈들아.
방이 뽁뽁이, 뽁뽁이! 뽁뽁이 좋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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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나이스!
씨발 그 차이.
야, 너 딱 총으로 그러지 말고 일단 살려. 일템, 일템.
나 바로, 바로 여기로 간다.
나, 나 까파. 나 까파 갈아야 돼.
여기 있네.
여기 저기다. 너무 가까워서 눈물 냄새까지 날 지경이야. 증폭 엄폐물 배치.
<laughs> 니 램파트에 뒤져봐라, 이 새끼야. 뭐야?
어, 뭐야? 바로 앞에 살렸는데?
미친놈.
수류탄 한 발 먹어라.
왜 필? 톡, 톡, 톡.
내려와!
적을 잡았다.
여기 있다. 저 새끼 회생이야. 나이스.
딱 기다려라, 너네.
이게 바로 태풍의 눈이시다.
다운.
장전 중 적을 잡았다.
피셔, 피셔. 피캔하고 있어, 피캔하고 있어. 내가 알아서 할게.
미안하다, 친구야. 이거 어떻게 하냐.
완성됐어.
애 하나, 애 하나 건물에 들어갔어.
아, 얘네 무슨 다 저기.
적을 해치웠어. 이길 가능성이 조금 높아졌네.
이 친구 안에다가 집을 차려놨구나.
두 번째 분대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 장전.
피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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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캔. 피캔, 피캔. 이 새끼 회생이야. 내가 막고 있을게.
실드 충전 중.
어, 너 혹시 미니건 맞아봤니, 친구야?
펜스 설치 중. 누가 여길 지나가면 바로 알 수 있어.
까비. 아, 추공탄이 다 없어. 아니.
수류탄이다.
어, 형!
공 없냐?
펜스를 놓고 있.
어. 돌아보든가, 돌아보든가.
들어와 보던가, 들어와 보던가.
한 명, 한 명 그래, 한 명 그래. <laughs>
하면 그래.
들어와 보던가, 들어와 보던가. 뒤는 맞는 중, 뒤는 내가 맞는 중.
수류탄 한 발 먹어라.
돌아보든가.
들어와. 들어와. 진짜 편하게 들어와.
돌아보든가.
<laughs> 아, 편하게 들어와, 편하게 들어와.
진짜 니네 다 딱 들어와, 씨발.
에탄 없었어, 얘?
편하게 들어와, 편하게 들어와.
딱 들어와, 니네 진짜.
한 팀 더 온다.
아, 진짜 편하게 들어와, 진짜 편하게 들어와.
경고사격 해놓고.
편하게.
아, 신라를 하나 더 깔아놓으면 되는구나, 여기다.
어, 탄다, 탄다, 탄다. 탄다.
여기 온다, 여기 온다.
편하게 들어와, 편하게 들어와, 편하게. 편하게 들어와, 편하게 들어와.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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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가스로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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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로 죽여.
계속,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계속 들어와. 들어와 보든가, 들어와 보든가.
들어와, 들어와 보던가, 들어와 보던가.
나 공 깔았어, 공 깔았어.
들어와 보던가, 들어와 보던가.
들어와 보든가.
들어와, 들어와 보던가.
맞아.
가스 컷이야, 가스 컷.
니 팀 내가, 니 팀 내가 가져간다. 니 팀, 니 팀 내가 가져간다.
들어와.
실드 충전 중.
들어와, 들어와, 편안하게 들어와, 편안하게 들어와.
들어와 보든가.
편안하게 들어와, 편안하게 들어와.
앞에 막아줘. 규제 앞에 막아줘.
오케이, 앞에 가줄게.
여기 내가 먹을게.
펜스를 설치했어.
증폭 엄폐물 배치.
편안하게 들어와, 편안하게 들어와.
들어와.
야, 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
가까이 있어.
어!
여기 여기. 알았어, 이 새끼 못 온다, 못 온다. 가스 깔아, 가스 깔아, 가스 깔아, 가스 깔아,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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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아, 아, 아.
아, 씹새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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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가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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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스. 화생방이야, 화생방이야.
나이스. 하나 더, 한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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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편안하게 들어와, 편안하게 들어와, 편안하게 들어와. 편안하게 들어와.
들어오던지.
어허, 레이스, 레이스공, 레이스공, 레이스공. 어!
하나 다운.
어, 어.
붙어, 붙어, 붙어. 라스트, 라스트.
필.
또 해치웠어.
보여줘, 보여줘.
들어 넣을게.
장전 중.
아, 나이스.
한 명 더 잡았어. 좋아. 이제 박사 이제 다시
와, 야. 라스트. <laughs> 와, 파러시야, 파러시. 와, 파러시. 파러시야.
겁나 많아.
미치겠다.
아, 진짜 개많아, 미쳤다.
아니, 아니, 아니. 어, 미칠 것 같아. 정신 나가겠다, 진짜. 어, 박스가 몇 개야.
치료 중. 잠시만.
어, 사운드.
발소리.
여기 있다.
우리도 집으로 가자. 집, 집.
여기로 가보자.
또, 또 농성해, 또 농성해.
천천히 와, 천천히 와. 지팡이 뭐, 천천히 와.
와, 야, 야, 우리 준비 안 됐는데 싸우면, 어.
어, 우리 준비 안 됐다.
우리 준비 안 됐다. 야, 이제, 이제, 이제 돼간다.
준비 안 됐다. 예, 예. 준비 거의 돼가는 중.
야, 편하게 들어와, 얘들아. <laughs>
<laughs> 아, 진짜 편하게 들어와. 진짜 편하게 들어와. 오. 아, 진짜 편하게 들어와. 진짜 편하게 들어와.
또 됐다.
아, 지금.
뭐야, 파갑, 파갑이네?
다시 가야 돼, 우리.
싸움 소리는 싫어.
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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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조용히 좀 하자.
그럼 그냥
다운?
다운, 다운, 다운!
나가, 나가.
야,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앞에, 앞에!
바바펑, 옥상?
아비.
죽여! 주먹으로 죽여! 우!
다운!
우!
와. <laughs> 아, 너무 재밌고. 막판 너무 재밌게 했고. 와, 뭐야, 이거.
개꿀잼이었고.
아니, 어.
<laughs>
코스틱 한 십오 시 한 것 같은데?